现在，欢迎您来到高白手世界。
20세기 미국은 풍부한 천연자원과 광대한 국토를 바탕으로 적극적인 산업 표준화, 분업, 대량 생산, 기술 혁신 등을 적용하여 세계 최고의 공업국으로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특히 미시시피강과 오대호 주변의 편리한 수로 교통과 애팔래치아 산맥을 통해 원자재 수급이 용이했던 미국의 북동부는 미국 공업의 심장으로 떠올랐으며 세계 2차 세계대전 당시 미국의 공업력은 연합국이 승리하는데 가장 큰 요인 중 하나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1970년대부터 전쟁의 폐허를 딛고 일어선 일본, 독일 등에 밀려 서서히 경쟁력을 잃어갔으며 여기에 더해 1990년대 들어서는 한국의 제조업 역시 빠른 속도로 국제 경쟁력을 강화하면서 미국의 중후장대한 산업들은 큰 타격을 받게 됩니다. 이로 인해 미국 북동부 공업도시들의 고용은 축소되고 인구의 유출은 가속화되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러한 지역들을 러스트벨트, 녹슨 지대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오하이오의 대부분, 미시간, 인디애나, 펜실베니아 등의 지역을 뜻합니다. 로보캅은 1987년 1편이 개봉했습니다. 배경 도시는 미시간주의 디트로이트인데 자동차 산업의 중심지였다가 몰락한 공업도시의 모습을 매우 현실적으로 그렸습니다. 에미넴의 자전적 영화 8마일에서도 몰락한 미국 공업도시의 모습들을 어렵지 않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지역 경제에 공헌하던 제조 산업의 몰락은 대규모 실업과 좋은 일자리의 감소로 이어졌고 도시에 남는 건 그로 인한 빈민층, 범죄, 부패의 증가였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괜찮은 일자리를 구하기도 어렵고 그동안의 기술과 경험을 유용하게 사용하기도 힘들어져서 빈민층으로 전락하는 경우가 많았으며 그들의 삶은 황폐화되었습니다. 이러한 러스트벨트에 사는 가난한 백인들을 부르는 표현 중 하나가 힐빌리입니다. 원래 단순히 애팔래치아 산맥과 그 주변 지역에 사는 백인 농촌 주민들을 뜻하는 중립적인 표현이었는데 도시 경제가 몰락하면서 무식하고 사회적, 경제적으로 뒤떨어진 백인들을 지칭하는 경멸적인 표현으로 사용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외에도 white trash와 redneck이 백인들을 비하할 때 많이 쓰이는 멸칭입니다. White trash는 특히 미국 남부 농촌 지역에 사는 가난한 백인들을 가리키는 경멸적인 용어이며 Redneck은 주로 무례하고 세련되지 못한 백인들을 가리키는 용어로 미국 남부의 시골 백인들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들은 주로 19세기부터 20세기 초까지 남부의 가난한 백인들을 주 대상으로 했던 것인데, 이제는 몰락한 북동부 공업도시들의 가난한 백인들까지 포함하는 멸칭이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수인종, 장애인 등 사회적 약자들을 배려하고 보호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충분히 존중받을 만한 생각입니다. 다만 동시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다수에 속하는 백인들 중에서도 도움이 필요한 사회적 약자들이 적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단지 백인이라는 이유로 그들을 기득권층으로 보는 사회적인 시각이 만연합니다. 몇 년 전 미국에서 Black Lives Matter라며 많은 사람들이 흑인 생명의 소중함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경찰이 유독 흑인한테만 강압적이라는 것입니다. 미국 전체 인구에서 백인은 약 59%, 흑인은 약 13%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2019년 FBI의 자료에 따르면 범죄자 중 흑인의 비율은 26.6%였으며 살인을 저지른 강력범의 경우 2022년 기준 흑인은 9,655명, 백인은 6,629명이었습니다. 물론 선량한 흑인들도 많고 잘못한 것도 없는데 단지 흑인이라는 이유로 불공평한 대우를 받는 경우도 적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목숨을 걸고 범죄자를 상대해야 하는 미국 경찰 입장에서 아예 통계를 무시하기도 힘든 일입니다. 또한 흑인만 피해자가 아닌데 왜 아무도 White Lives Matter는 말하지 않는 걸까요? 20여 년 전 강남 YBM에서 영어 강사로 일하던 한 미국인 남성이 저에게 했던 말이 생각납니다. 나중에 큐레이터가 되고 싶어서 보스턴에 있는 대학원에 미술 전공으로 지원했는데 학교에서 다른 학생을 자기보다 못한 성적임에도 불구하고 단지 흑인이라는 이유로 우대해서 그 학생은 선발되고 자신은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후 학비라도 벌고 싶은 마음에 한국까지 와서 영어 회화 강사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인이 보기에도 이게 공평한 거냐고 어떻게 생각하냐고 묻는 질문에 당시 저는 뭐라고 대답을 해야 할지 잘 몰랐습니다. 한국은 거의 단일 민족 사회였으니까요. 사회의 소수자를 배려하고 돌보겠다는 생각은 좋습니다. 하지만 무조건적으로 다수를 희생하면서 소수자를 돌볼 수는 없는 일입니다. 다수가 존재해야 소수도 존재할 수 있는 것이니까요. 오늘은 한 미국인 남성의 이야기를 통해 어려운 가정 환경에서 고통받고 있는 백인들도 소수인종들 못지않게 많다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편의상 이 남성을 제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는 1984년 오하이오의 한 작은 도시에서 태어났습니다. 스코틀랜드계 아일랜드인의 혈통으로 백인이었지만 그의 삶은 우리가 미국 영화나 드라마에서 흔히 보던 와스프하고는 매우 동떨어져 있었습니다. 그의 가족들, 친척들, 넓게는 마을 주민들의 교육 수준, 소비력, 문화 수준 등은 오히려 가난한 흑인 집단의 특성과 매우 유사하게 보일 정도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고통스럽게 자랄 수밖에 없었던 유년 시절의 문제점을 통해 왜 러스트벨트 지역의 수많은 사람들이 불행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제2의 조부모인 제임스와 보니 밴스는 고향인 켄터키 애팔래치아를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가난한 켄터키에서 먹고 살 길이 막막해 당시 공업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던 오하이오 미들타운으로 이주를 결정한 것입니다. 고향을 도망치듯 떠난 그들은 1947년 결혼을 합니다. 당시 제임스의 나이는 18세, 보니는 14세에 불과했습니다. 비록 자신들은 꿈을 포기해야만 하는 가난한 현실이었지만 땀 흘리는 노동의 가치와 아메리카 드림을 종교처럼 믿었습니다. 1960년대 오하이오의 1천만 명의 인구 가운데 100만 명이 켄터키, 웨스트버지니아, 테네시에서 태어난 사람들이었을 정도로 도시의 공업화는 사람들을 끌어모았습니다. 그들은 일남, 이녀를 갖게 되었고 고향에 남은 친척, 친구들보다 훨씬 고소득에 안정적인 급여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자 그들은 가능한 한 자녀들이 좋은 환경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좋은 집, 좋은 학군으로 이사까지 했습니다. 이처럼 잘 살고자 하는 마음은 가득했지만 제임스와 보니는 너무 어린 나이에 결혼을 해서 스스로를 제대로 돌볼 줄도 모르는 상태에서 자녀를 갖게 되었고 가정을 돌봐야 했습니다. 그들이 보고 배울 수 있는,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친척들은 대부분 멀리 떨어진 켄터키에 있었습니다. 감정을 적절하게 컨트롤하는 방법을 배우기도 전인 어린 나이에 결혼한 두 사람은 자주 매우 심각한 부부싸움을 했고 상대방에 대한 폭언, 폭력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 세 자녀들은 모두 불안에 떨 수밖에 없었고 첫째 지미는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지역 제철소에 취업을 하기로 합니다. 제임스는 자신의 아들이 학업을 이어가기를 바랬습니다. 본인이 직접 육체 노동을 해보니 공부의 필요성을 깨달았던 거죠. 하지만 지미는 행복하지 않은 집에서 최대한 빨리 독립하고자 취업을 선택합니다. 가정의 불안한 환경으로 인해 더 좋은 미래를 선택하는 것을 포기한 것입니다. 두 딸의 문제는 더 심각했습니다. 둘째 베버리는 공부는 잘했지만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아기를 낳았고 막내 로리 역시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가족이 화목하지 못하니 아이들이 밖으로 돌다가 결국 임신, 출산을 하게 되고 적합하지 않은 배우자와 큰 고민 없이 가정을 꾸렸던 것입니다. 하지만 베버리는 결혼 생활을 하면서 어릴 때 집에서 봤던 것과 똑같은 다툼과 사건이 반복되자 이혼을 결정하고 당시 19세의 나이에 어린 딸 린지와 새 출발을 결심합니다. 만약 베버리가 대학에 진학했다면 다른 인생이 펼쳐졌을 수도 있는데 스스로의 날개를 꺾어버린 것이죠. 베버리는 두 번째 남편과 둘째 아이인 제이를 낳았지만 역시 순탄한 결혼 생활이 되지는 못했고 그러한 과정에서 제대로 일에도 집중하지 못했고 결국 약물과 마약의 중독까지 되고 맙니다. 제이는 엄마가 이 남자와 만나면 이 남자 집에 가서 살고 엄마가 다른 그 남자를 만나면 또 그 남자의 집에 가서 살아야만 했습니다. 부끄럽기도 하고 불편하기도 했겠죠. 이처럼 여러 차례 가족 구조의 변화를 경험한 아이들은 안정적인 가정의 아이들보다 발달이 더딘 경우가 많습니다. 이와 같은 불안정한 환경에 노출되었던 아이는 문제를 피하고 싶은 충돌을 느끼기 쉽고 또한 올바른 출구를 택하는 경우가 매우 드물다고 합니다. 혼돈이 또 다른 혼돈을 낳고 불안정이 또 다른 불안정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제이는 서로 욕하고 고함치며 어떤 때는 폭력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는 게 일상의 한 조각이었으며 시간이 좀 흐르고 나서는 그게 원래 어른들끼리 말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더 심각한 건 끝이 없는 싸움을 지켜보면서 받는 스트레스가 매우 컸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익숙해져 부모가 심하게 싸우는 모습을 보면 오히려 흥미롭게 지켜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일종의 마약에 중독되듯 그토록 혐오하던 폭력적인 행동에 서서히 중독되었던 것입니다. 만약 제임스와 보니가 부부싸움에 빠져 자녀들을 소홀하게 키우지 않았다면 그들의 딸인 베버리는 제이에게 전혀 다른 엄마가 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임스와 보니는 자신들도 좋은 가정 환경에서 자라지 못했기에 어떻게 자녀들을 키워야 하는지 몰랐고 결국 자녀들이 잘못되는 것을 보고 나서야 자신들의 행동을 반성하게 됩니다. 미국의 국립고등학교의 교육 수준이 부족하다는 말은 오래전부터 나왔었지만 고등학교에서 좋은 성적만 받아도 충분히 좋은 대학교에 진학할 수 있습니다. 다만 미국의 북동부에는 첫 번째 문제를 가지고 있는 가정들이 워낙 많아서 아이들이 좋은 성격이나 소질을 배양하거나 공부에 집중하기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실제 제이가 졸업한 미들타운의 공립고등학교는 입학생의 20%가 졸업에 실패한다고 합니다. 또한 졸업한다고 해도 오하이오 밖의 대학에 진학하는 학생 역시 매우 적습니다. 물론 제이의 가족과 친척들은 공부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지만 4년제 대학에 진학한 사람이 거의 없다시피 하기에 어떤 인생 경로를 선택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조언해 줄 수 없기도 했습니다. 성적이 나쁘다고 혼을 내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조용하고 평화로운 환경을 만들어 주지도 않았습니다. 자녀에게 책임과 의무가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말하지만 행동으로 보여주지는 못한 것입니다. 제이는 17살 때인 2001년 동네의 식료품 잡화점에서 파트타임으로 근무합니다. 그리고 정부 보조금을 받는 빈민층들이 푸드 스탬프로 음료수를 사고 다른 사람에게 판 후 받은 돈으로 술과 담배를 사러 오는 것을 자주 목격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제이가 돈이 없어 사용하지 못하는 휴대전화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신은 공부하면서 일까지 하는데 왜 빈민층들보다 훨씬 힘든 삶을 살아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더 화가 나는 부분은 잡화점에서 2주에 한 번씩 적은 급여를 받았는데 급여 명세서를 보니 연방소득세와 주소득세가 공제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이는 돈이 없어서 제대로 된 스테이크도 사 먹지 못하는데 주변에 정부 보조금을 받는 사람들은 최소한 제이가 급여를 받는 횟수 정도로 스테이크를 사 먹을 수 있었습니다. 즉, 내 입에 들어갈 스테이크조차 사 먹지 못하는데 내가 낸 세금이 남의 입에 들어가는 스테이크 값을 지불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 세금은 우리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세금은 적당한 선에서 이렇게 내고 그래서 나라에서 다 좋은 좋은 일에 씁니다.
2016년 당시 민주당의 견고한 지지층이었던 애팔래치아 산맥과 남부지역 사람들이 어째서 한 세대가 채 지나기도 전에 충실한 공화당의 지지자가 되었는지를 설명하려고 미국의 수많은 저명한 정치학자들이 많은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만약 그 학자들이 가난한 백인들의 삶을 제대로 알았다면 사실 연구할 필요도 없이 쉽게 이유를 알 수 있었겠죠. 수많은 저학력, 저소득의 백인 노동자들이 제가 본 것과 똑같은 것을 보고 분노했기 때문입니다. 복지제도에 기대서 놀고 먹는 사람들이 오히려 매일 일터에 나가서 성실히 일하고 세금을 납부하는 사람들을 조롱하는데 과연 누가 분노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사람들을 도우려는 정부의 노력이 어떤 경우에는 문제만 더 키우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제이가 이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올 수 있었던 건 바로 사회와 주변의 도움이 결정적이었습니다. 도움이 없었다면 지금 제이는 그의 부모처럼 오하이오 미들타운에서 시간만 낭비하며 살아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제이의 어머니인 베버리는 고등학교 졸업식에서 개회사를 낭독할 정도로 성적이 좋은 학생이었지만 고등학교를 졸업한 지 얼마 안 되어 제이의 누나인 린지를 출산했습니다. 그리고 린지 역시 자신의 어머니인 베버리와 마찬가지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케빈과 결혼합니다. 린지 역시 대학교에 가서 다른 사람이 될 기회를 포기한 것입니다. 불안한 유년기, 청소년기가 린지에게 빠른 안정을 최우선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제이의 조부모인 제임스와 보니는 그제서야 확실히 자신들의 실수를 깨닫습니다. 자신들의 잘못된 생활로 인해 자녀들이 문제를 갖게 되었고 그로 인해 손자, 손녀들까지 큰 고통을 받는 모습을 보고 자식을 잘 키우지 못한 과오를 만회하기 위해 남은 20여 년의 시간 동안 손주들을 위해서 헌신합니다. 제이의 할아버지인 제임스는 오하이오의 한 제철소에서 일해서 중산층으로 올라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다음 세대는 손이 아니라 머리를 써서 먹고 살아야 한다는 걸 이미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이의 수학 숙제 등 학업에 최대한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할머니 역시 꼭 필요한 충고를 잊지 않았습니다. 어느 일요일 사촌 동생들이 방문해서 제이는 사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었는데 하필 그날은 오전 11시부터 오후 8시까지 9시간 동안 잡화점에서 일을 해야 하는 날이었습니다. 제이가 할머니에게 일하러 가야 하는 자신의 처지에 대해서 불만을 표현하자 할머니는 가족들과 주말을 보내게 해주는 직장에 취직하려면 대학에 가서 출세해야 한다고 말해주었고 이는 제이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조부모의 따뜻한 관심과 도움이 있었기에 제이는 결혼을 5번이나 한 약물 중독자인 엄마 밑에서도 그나마 꿈을 키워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제이는 부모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좋은 생활 습관이나 규율적인 삶에 대해서 배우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해병대에서 4년을 복무하면서 제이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해병대에 입대하기 전에는 단 한 번도 6시 전에 일어나 본 적이 없었지만 군대에서는 더 일찍 기상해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군대에서는 협동, 인내, 노력, 희생, 규율 등의 인성적인 배양은 물론 개인 수표를 어떻게 작성해야 하는지부터 대출은 어떻게 해야 더 낮은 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는지 등 아주 현실적인 부분까지 가르쳐 주었으며 처음으로 다른 성인에게 명령을 내리고 감독하는 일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통솔력은 부하들의 존경을 받음으로써 생긴다는 사실과 어떻게 해야 부하들의 존경을 받을 수 있는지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미국의 제대 군인 원호법에는 GI 빌이 있습니다. 국가에 헌신한 군인들이 전역 후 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장학금, 주택 융자, 실업 지원 등 각종 혜택을 제공합니다. 제이는 이를 통해 오하이오 주립대학에서 학업을 마칠 수 있었으며 후에 예일대학교 법학대학원에 진학할 때는 저소득층이라서 등록금의 거의 100%에 가까운 장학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사회가 그에게 도움을 주지 않았다면 그의 인생은 고졸의 노동자에서 멈췄을 것입니다. 미국의 복지제도는 불합리한 면도 많지만 이처럼 적절하게 쓰이는 곳도 적지 않은 것입니다. 제이는 결국 예일대학교 로스쿨을 졸업하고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그는 진정한 아메리칸 드림을 이뤄낸 것입니다. 그리고 2016년 한 권의 책을 썼는데 그 책이 바로 힐빌리의 노래입니다. 그리고 JF 레임은 제임스 데이비드 밴스, 현 오하이오주 상원의원이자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러닝메이트로서 올해 11월 불과 40세의 나이로 미국 부통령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사람입니다. 따라서 제이디 밴스의 개인적 경험은 향후 미국 정책에 깊게 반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조업이 경제의 주력인 한국으로서는 주의 깊게 따져봐야 할 부분이 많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국인은 무식하고 빈부격차가 크다는 등 여러 가지 단점에 대해서 말하지만 제이디 밴스의 사례는 미국 사회 시스템의 우월함을 재확인시켜주는 매우 좋은 사례입니다. 만약 한국의 한 젊은이가 제이디 밴스처럼 힘든 환경에서 노력하면서 열심히 살았다면 과연 비슷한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요? 한국은 군복무를 했다고 미국처럼 제대 후 대학 등록금을 지원해주지는 않습니다. 어머니가 약물 중독인 저소득층이 지방 국립대를 졸업하고 서울대학교 로스쿨에 지원하면 과연 입학할 수 있을까요? 더불어 학비의 100%에 가까운 장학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30대 후반에는 국회의원에 당선이 되고 40살에는 한국의 권력 2인자인 국무총리가 되어 있을 확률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저는 0%에 수렴한다고 생각합니다. 제이디 밴스의 인생은 사회를 위해 공헌한 사람, 자신의 삶을 위해 노력한 사람이 제대로 대우받지 못하는 한국 사회의 어두운 현실에 큰 경종을 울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이런 면 때문에 그렇게 미국이 싫다고 미국이 나쁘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자기 자식들만큼은 미국으로 유학을 보내고 미국에서 살게 하고 싶은 것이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